を持ってきまして、うん、前回の動画ねあのセブンデイズで、うん、まあ2007年に突入しましたと、うん、今日日本とも2007年なんて言って<ー>一応ねその時はうんって言ったんやけど、うん、今日ちょっと特別にね日本目で見る映画はですね2025年の映画を見ようと思います、えー、<laughs> 変化球すぎひんか <laughs> びっくりそういう変化球どういうことなんで <laughs> ちょっとね今韓国で話題になってる作品がありましてしかも内容的にもさやっぱりこのメンバーで見たいなと 思ってんねんけど、うん、マジでこれを順を守ってやっていったらこれいつやんねんっていう話になの、ねまあ、にねそ,そ, <laughs> それはそうだ確かに2010年代にも入ってないですからまだ、うん、18年間までまだやらなあかんからそうああまだ3年くらいかかるわなかかるんじゃないかなとで皆さんからもねこのリクエストが非常に多かったんで、うん、飛び込みみたいな感じになりますけど2025年の映画を見ようと思いますんで日本で公開はされてこれ、ね、りです あーじゃあ絶対知らんわ <laughs> 入ってないもんうわそっかほんでもう一個このメンバーで見ても良さそうやなと思った理由がやんも見たことある俳優さんがメインなんでああ大丈夫かなと思って徹底した部分もあります <laughs> マブリマトスさんの映画一緒に見てもうないのに <laughs> まあそうやけど <laughs> まあエターナルスとかでて出たしなああじゃあ今回見る映画のタイトルはニュースでございますお全然知らんかった <laughs> ほんでちょっとこれはみんなにこれを聞いてみて事前説明とかそういうのがいるかもしれないだけなんで、うん、まず聞きますけど日本でさ、うん、関群<君>派団体があったそうですねなんかありましたね <laughs> ハイジャックとかしてた人です、ね、<laughs> 赤っていう字の通りのそっちのあっちの側の人たちですよね1960年代70年代にね、はい、日本におったそういう団体がおるやんか、うんうん、その中でもいろんなまあこう派閥があるけど今回の白隠で扱う団体は赤軍派になりますんで <laughs> に日本の 今ままさに屋がいましたヨドゴーハイジャック事件そうですえじゃあ北朝鮮が出てくるってことかもしれないあ,あらまあ <laughs> あ,あそれは興味深いですねさすがやな棚谷もうそれ知ってんなこのぐらいは別にまあまあ皆さんやっぱり日本で有名な事件でした 名前は <laughs> 日本ででも、ね、よくテレビでやってたんですようん、うん、僕らの子供の頃って「あの世界不思議発見」とかうん、うん、ああいうのとかで、ね、昔のこういう事件とかいうので取り扱ったりしてたんでね「うん、アンビリーバーボー」とかやったらマジで話が早いですあであの俺もお願いね見てはないんでどこからどこまでねどの部分を扱ってんのかっていうのは知らないそんなん作ってたんだよね。ね面白いよなしかも韓国側で っていうそうプラスね俺がよりこの映画に興味を持った理由が、まあ、そういう部分を扱う映画とかとなるとやっぱりちょっとシリアスなという風に描くことが多いやんか、まあ、今回のこの作品ねブラックコメディっぽいブラックコメディでやるそうよりも 興味湧いてきて、ぜひ見たいと思って選択させてきましたんでいや、ナイスですね、グッドですね、はい、気になるな、今までそういう系のことってこっちの国の中から見たこれでしか見たことがないしどうなるのかすごい、全然想像つかうん、うん、じゃあ今からこのグンニュースどんな映画なってんのか、うん、もうそう考えたら題名意味わからんな <laughs> <laughs> じゃ何がグンニュースなのか、今から見ていきましょうはい。 으, 앵그, 가니진실은간옥 달의 뒷면에 존재한다. 그렇다고, 앞면이 거짓은 아니다. 트루먼이디너 그것도 몰라? 그건 왜 몰라요? 아니, 아저씨야말로 아깝지 못하겠습니까? 에이, 에이, 에단체 야마모토 타에시가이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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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다. 열다른 <laughs> <laughs> 연관성이 없었다. 바로 얼마 전까지나 연관성이 되는 건 없다가도 생기고 있다가도 사라지는 거잖아. 필요한 건 약간의 창의력과 그걸 믿으려는 인간들의 의지지. 정답이다. 아. 요. 나가래. 시아 시원. 금속 탐지기나 수화물 X선 검사도 없던 시절이었다. 그리고 이날 이후로.

山ピョンヤンと言ったのか俺はピョンヤンまでの生き方は知らないんだ例のーーを見ていけばいいじゃないですかピョンヤンのコントロール周波数は分かりますかあんたたちは知らないの "다음에 하이적술 때는 ちゃんと勉強してきてね. 아, 다이 다이 다이. 고발する, 고발할 리이요이 비행기는 국내선이다. 경우아마도는 연료가 다했네. 나중에 뉴스를 보고 알았지만 연료는 충분했었다고 한다. 흥부안해온 납치범들은 연료 게이지가 뭔지도 몰랐고 용감한 조종사들은 이걸 잘 이용한 거지. 뭐? 건방 같이요. 어. 공항에 있는 사시고 오로시 たら,俺前じゃ아いのか <laughs> これ書いたやつ誰だいいよ人的被害の予測は <laughs> だいたい5名から100名ぐらいまで <laughs> 幅よ <laughs> 我々責任の幅革命のためなら犠牲を恐れない我々は明日のジョーだほんまにイラン風婦だな もしかそれ漫画じゃないですか1968年作品で高森生と千葉哲也の作品あ、そういうことねまぶしを真っ赤なのやるんだ急に前出てくん体いだあれこっちへ向かって動いてるきっと何か計画があるんじゃないですか何で戦闘が近づいてんだ誰も知らないあれって誰の指示だ私が指示しましたお前かい

일본은 지금 뭐 하고 있대요? 아, <laughs> 다이마 북한으로 승객 덜이랑 비행기 넘어가면 그것을 매물로 일본이랑 흥정을 할 거예요. 뼈이 원하는 게 경제 지원이라고 적혀 있는 게. 이 북쪽 빨갱이들 GDP가 우리를좀더 앞지르게 될 겁니다. 우리 운명이 좀 있을게요. 차라미는 건투기는 카카, 데노가 박장에 다이토요. 오, 네. 아니 내가 물을 걷고 있다. 그러면 성내면 그 물을 깡깡 얼려줘야지. 그거이 다투는. 그러면 안 되실 것 같아서. ははっおんなじあらめよバレ,よバレよやばよ何を言う病人やお年寄りを解放する条件で給与をしてもらいなさい君たちも人が死んでいくのは見たくないだろう俺は賛成です病人や老人を話しても残りの人質で十分だと思います5対3ですね人質の解放するなら早い私は反対よ一度だけおっしゃったら切れがない4対4だな共産主義の理念は 全会一致による集団決定だ俺たちは多数決の原則なんかにした。<laughs> そうだね <laughs> そうですねたの場合はそうですよね <laughs> はいそうですね <laughs> なんでこれがしようって <laughs> そうですね4時間も退治した後給油を始めました<ー>子供ら23人の乗客が解放されましたこれでピューニャンに行けってこれはどう見ても中学校の教科書から破ってきた知図だ検討を祈りますこの政府にまだ計画ってものがあると思う俺たちを北朝鮮に生かかせせることも生かせないこととももない

하도할줄안 됐지 공간에 고또가생고라가이고또 가라앉다 래요참 <laughs> 점집이라도 하십니까? 사람을 너무 속물 취급하시는 거 아닙니까? 너 풀꼬에 이름명 피리부터 존나 누굴좋이구만 아버지께서 지어주신 겁니다 6.25전용사렘에백마 새끼들 날라가어 그때 내 다리도 같이 날아가고 있더라고 그때 이두를을진진 우리 두 명님께서는 대요부동훈 장을 받으셨지 아빠는이두장 대신에 이두장이을이번장 성공하면 나라에서 장장이라도 나옵니까? <laughs> You are not serious, are you? 지금 미군이 우리한테 작전권을 넘긴단 말입니까? 그 말이 됩니까? 빨리 앉지 지금 다들 여기저기서 개발에 땀난다니까 35분 전에 나치출발해서아다또 오세 시선만잘 넘으라길래 일문 미국집 보잉 티리티리 지가 날아서 들어오는 거예 우리 조선당에서 제일 올뜰한 관제사로 준비시키라 <웃음> <웃음> 흥항가는 <laughs> 통신 잡는 건 무리입니다. 40만 일 이상 관제는 국제항공법 위반입니다. 지금 나보고 국제범죄자가 들 말입니까? <laughs> so this is why I'm here. Major Hall. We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laughs> <as defenders 웃음> <the world> Major <laughs> h a l r h a o r h Major Hall. Major Hall. Major Hall. m o r a m a r Hall. m a j a l l m a j r Hall. Major h r Hall. m a o r h l a j o r Hall. Major h m o r Hall. a j r Hall. m o r h o r Hall. o r h l l m o r h m Hall. Major h a l o r Hall. r h a l I a j o r Hall. Major Hall. m a j Hall. Major Hall. Major h a l Major Hall. o r h a l a j o r a t i o n h a l a j Hall. Major Hall. Major h a l r Hall. o r a l a j o a l l o r l a j <laughs> 못합니다. 받아봐. 힘들고. 나 중정 부장 박상현인데요. 중정 그 이름을 듣는 순간 두 가지의 생각이 들었다. 거절하는 순간 <laughs> 빨갱이로 고문당해 남은 삶을 평생 불구로 살거나. <laughs> 사망한 군인으로 뉴스에 나오거나 그 무슨 수를 써서라도 비행기 한번 떨어지게 착륙 시켜봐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라고 하셨습니까? 그럼 여기가 북한이라고 해 되겠습니까? <laughs> 그 암호를 좀 바꿔봐요. 내가 이방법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아, <laughs> 그랬다이야 <laughs> <laughs> 아, 네, 네, 네. Yes, oh, yes, yes. 아, 네, 네, 네. Oh, yes, yes, yes. 이 남과 북의 자존심을 건 엘리트 관제사들의 대결은 나레이션 밑에 いなこと 생각보다 단순해 비상주파수로 오가는 벼레벨 교신 중 하루의 무전을 잡아 이 빨간 버튼을 0.0000001초라도 빨리 누르는 쪽이 승리하는 것이다 그냥 속파른 놈이 이기는 싸움이란 얘기야 예를 들자면 석경의 무법자 클린트 이스투우드처럼 Any <laughs> station, <laughs> This is Japanese flight 351. do approach control. One two 9, seven and follow my instructions. Japanese flight 351. Frequency. 1341. 1341. <laughs> <laughs> Over. This is Japanese flight 351. Frequency. 1, 3, 4, 1. <laughs> <laughs> One, <mileleben> two, 네. 야, 그럼 저 김포까지 최대한 시간 줄수 있겠어? 아까부터 자꾸 어디 가십니까? 내가 안보이면 그게 일하는 거야. 대체 곳 깔아. 네. 오늘비행기요 와. 그래요, 혼만이 아까부저달저었죠 어머, 어기가 오기로 니까 야, 미안이 제가 없 감독님 누가 잠깐 오시라는데 현장에서 반독분을감독 감사합니다 아기획자짜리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일한 기회를 주서영광이다대고명 <laughs> <이렇게 웃음> 저희... 이름 <laughs> 죽이네 <laughs> 그자 아버지도 6.25 참전용사시라고 해네 맞습니다 북해 빨개 애들 자식들 수류탄에 그냥 두 다리가 찰떡 났다는 거아요 <laughs> 전장에 귀국 기원. 그데 감독님이 왜 배려복을 입고 있어요? 저 배우 출신 감독입니다. 감독님이 군인이라고 믿을까? <laughs> 제가 뚱뚱 회사입니까제 설정에 잘 먹고 자란 유복한 집안 출신의 장군입니다. 국한스의 그런 소리도 편차가 없는가? 그때 착륙する予定の飛行とか全部キャンセルらしい 부장님께서 찾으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부장님. 뭐 어, 인자 나가서 그뭐 손냄 좀 맞아줘요. 아니 무슨 기획자가 현장할 때입니까? 어이 손냄보다 북한을 잘 아는 사람이 뭐대쇼 씨발 <놀러> <놀러> 그 개소문이 사실이었나 말이 6기호 때 북에서 내려온 괴뢰 굴이었다는 소문이 있어. 음. 그럼 우리가 빨갱이 새끼랑 같이 빨갱이 잡으러 다녔던 건데요? 아 또가 또가 뭐아까랑이야뭐 일본인도. 비행기 들어옵니다 이 힘차게 이녀시고더 힘차게 이더더은우 녀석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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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은 이의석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환영 계 我々の同時一人が空港滑走路でアメリカの航空機を見たらしいが飛行機の教えに「ノース・ベスト」って書いてありましたこの革命の地に<ー>どうしてアメリカ資本主義の飛行機が転がっている急うの作戦機ですあなたたちのような革命部の設定アメリカに起こるつもりです<ー>さすが北朝鮮のスキルはこっち見てください <laughs> バカ7に駐在しているソ連軍です ソ連に黒人がいるって聞いたこともないです。いないっていうのも聞いてないんだよな。ラジオ持ってる乗客るか確認してくれる？うわー、この国の最高統治者の誕生日はいつですか？アンダー答えてみろ。アンダーよ答えてみろ。ヨロッケもすんな。ここに誰がいる？アンダーよ答えるわ。私は。日本語で。ごるみだ。ミスミスピュアニア。 イエスオーナーイエスオーナーイエスオーナーこれアメリカ人初期の歌やイエスオーナー 대통령께서는 현재 아 맞다 현 상황에 대한 심각성을 매우 깊이 인지하고 있으며 스기모토 온수 장관과 이시다 온수 차관을 우리나라에 급파해 우리 정부와 긴밀히 협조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국은 처음이다 25년 전까지 이공항은부두 우리의 것이었다 그니까 이나료의 병원들 이 비행기가 어디서 여기 왔는지 아 에이? 야, 미국 훌륭한 국가를 빨갱이 국가로 만들면 어떡하니? 그럼 부장님께서 에이 영명한 말이야 실패한 사람들 습관 같은 게아페에서 말씀하시게 미국은 큰형님 한국이랑 일본은 형제라고 하셨지 근데 아이 새끼들 맨날 우리를 막 내치고 마자뇨 근데 이 문제를 우리가 뚝하고 해결해줘봐요. 우리 국제 사회에서두 번째 성립되는 거요. 생각들좀봐요 나는 요 역사만 생각하면 아직도 치가 떨리고 피가 끓는 겨 일제 강점기 때이 새끼들 おお<ー>。国政も悪い消息。日本の民間機がここに着陸するということを全く聞いてません。これは韓国政府の公式な作戦ですか。僕の誰かが独断的にここを平壌だと騙したそうです。<laughs> 私がそうしました。ありがとう。楽しむじああ<ー>、実に大胆で素晴らしい作戦です。 あちらもパクサネン部長の知り知った方だけです心から感謝申し上げます兄弟どうしてそんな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何じゃお前俺たちがここに着陸させるんだお前は俺たちを騙したオカミ少年だなお前がついた嘘のせいで今から死ぬ人間たちの可能性人殺しになりたくなかったら今すぐ我々全員をピョンヤンに行かせろ俺が命令を出せば今すぐにでもスイッチ押せる あなたが得するものが何もない我々の革命意志を全世界に知らせるそうすると第二、第三の明日のジョーが出るでしょう明日のジョー漫画のどう知てるよまあ明日のジョー知てるのか <laughs> もちろんまさ策でしょう特に <laughs> <laughs> エンディングなそうそう <laughs> <laughs> エンディングでジョーが死んだと思います、ね、<laughs> 違う死んだよ <laughs> 会 <laughs> 長俺の命の残り時間がお前らのタイムリミットだと思う顧客ちさえ降ろしてくれれば北朝鮮に行かせてやると学科の名前で約束したら暗示解決するでしょはいでは一刻も早く大統領に連絡しましょう 今はていらっしゃる時間ででですのではい <laughs> ただ待ち続けるです、ね、<laughs> ここであれバカな女性人たちが全部責任を取ることになるんだからですが逆にもし成功した場合そうなると必ずでかい要求をしてきます <laughs> いいねえねえおもろいなじゃかかっけそのに信じちっちいご指示のもっかしごって4分けしなんだ <laughs> 가게서도 찍어주시겠어요. 제가 그쪽 가게 도잘 받아서 각각께서는 현재 건강이 좋지 않아. 어데가 안 좋으신 겁니까? 숙취가 심하세요. <laughs> 응. 각각께서는 본인의 숙취보다 이 사태를 더 걱정하고 계십니다. 오나 고이야. <laughs> 근데 저 불쌍한 이들을. 이게 미련해요. 북으로 보내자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 있었다죠. <laughs> 각각서는 저들을 북한으로 보내자고 했던 분들은 모두 나가주세요. 이 자리 에 있을 자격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laughs> 지금 당장 대한민국 대통령 이름으로 명합니다 승객들을 풀어주는 즉시 저방을 북적으로 꺼지라고 하세요 이상입니다 <laughs> 이제야 멈췄던 바퀴가 다시 굴러가기 시작했다 이끌 수 있는 것을 공식적으로 증언한 다

会議をしましまょう祈ったら問題が解決しますか祈れば閣下のお気持ちがお変わりになられますか,あいいすか言いたいこと言えなかったら独裁国家と何が違うんですかあ言っちゃった独裁国家へ、ね、<laughs> 俺はんちょこどどるちのろんワはんさんぎゃああいごらとかじまない今もその発言は外交上失礼ですよえっがチンゴよ 이것은 신뢰정도가 아니고 군사도 말이야! 부장님 너도 알지? 절대 못터뜨리니 먼저 연락하들 말아 대답 안 하냐? 대답 안 하냐고! そこかい? 너가 죽을까? 신기나한국영화도야마다 타카이키가 이래 状況 <laughs> は絶対に潰れない商売ですよね追い込まれた人間は結局神頼ものだから <laughs> あなたたちは私を笑ってくれない悔しいですよ何にもできずれただ見てることしかできないもう嘘はつきませんまだ状況は変わっていません 先ほども言ったように <laughs> 乗客達さえ降ろしてくれればみんなが助かりますお願いだから当てはなそう俺はもう一回途中行くからやっしもうこっちとしてはできることは全部やりました<笑><笑>結局は犠牲で終わるべきこともありますから犠牲ですか言い換えれば責任とも言えるかもしれませんここを飛び出したあいつのように祈るのではなく行動で

애초에 그 일본 차관 움직일 장기말로 나서신 거였죠 나도 확신은 없었어. 그냥 이네 두 사람이 제일 진심으로 보였으니까. Good news, bad news. 뭐 먼저 들을래? 맨 먼저 하는 게 낫죠. Bad news부터. 걔네들 어제 평양에 잘 도착했단다. 근데 이게 왜 bad news입니까? 어제 우리 쪽 북파 간첩한테 들은 첫 번데 걔네들한테 수거한 총이랑 폭탄 전부 가짜였다더라. <laughs> 그 군뉴스는요? 미국이 소련이랑 대화를 시작할 생각인가봐. 그러다 보면은 우리도 북한이랑 통일도 할수 있는 거고 군뉴스 아니냐? 우리가 북한이랑 각을 세우면 미국이 불편해한다. 뭐 그런 얘기입니까? 어, 역시 말기가 빨라. 이번 일에 우리 정부 계획은 없었던 거야. <laughs> 그럼 내 진급이랑 품장 아니야? 아, 씨발! 이게 어떻게 군뉴스인데 아무도 죽지 않고 마무리 됐잖아. 널 포함해서. 아... 참나입 다물려고 협박하는 거구나 늘 이런 기분이었어요? 내가 말했잖아 달은 달이라고 아 누가 꼭 알아줘야 의미가 생기는 것도 아니야 네가 한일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가 있어